숲으로 퇴각하라! 도살자 같은 놈. 이 문은 통과했지만 두 번째 관문은 지나갈 수 없을 거다. 실버문의 내측 관문은 특별한 열쇠로만 열 수 있으며 네가 그걸 손에 넣을 일은 없다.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군. 필연으로부터 도망칠 순 없다.
내가 도망가고 있다고 생각하나? 엘프와 싸운 적이 없나 보군.
빌어먹을! 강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한다. 때가 왔군.
주인님을 섬깁니다.
말해라.
반갑습니다, 죽음의 기사여. 저희는 리치 왕의 명에 따라 노스랜드에서부터 이들을 쫓았습니다. 이제 그분의 뜻에 따라 당신을 모시겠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말 조심해라.
아서스님, 우리 병력들이 하늘을 나는 야수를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두려워 마라. 지하 마귀가 저들을 끌어내릴 수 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주인님을 섬깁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위험하다고? 무슨 상관이야? 위협하는 거야? 잔상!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막아야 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 드디어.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괜찮겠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소환이 끝났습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때가 왔군.
소환이 끝났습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네, 주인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역병이 퍼진 땅에만 소환할 수 있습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연구 완료.
소환이 끝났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망자들이 기다린다. 연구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날 위협하는 거야? 알겠어. 전상력이라. 알겠어.
말 조심해라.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 조심해라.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잠자던 자가 지시를 깨어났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 목숨을 넬줄님께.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뭐야, 뭐야, 뭐야?
주인님을 섬깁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이번엔 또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주인님을 섬깁니다.
전상력으로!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날 위협하는 거야? 알겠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날 위협하는 거야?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이번엔 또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연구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뭐야, 뭐야, 뭐야? 날 위협하는 거야?
부르셨습니까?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뭐야, 뭐야, 뭐야? 날 위협하는 거야? 알겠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알겠어. 날 위협하는 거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드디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알겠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네, 주인님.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잠자던
누구도
지구라트를 더
자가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환하십시오.
깨어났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뭐야, 뭐야, 뭐야? 전상력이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날 위협하는 거야? 알겠어.
지시를 내리십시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결정을 내리십시오.
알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뭐야, 뭐야, 뭐야? 날 위협하는 거야?
말 조심해라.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저 달 수정은 세 달의 열쇠를 구성하는 조각입니다. 다른 수정 두 개도 찾아내야 합니다. 엘프 관문을 열고 싶으시다면 말이죠.
내 목숨을 넬줄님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알겠어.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부르셨습니까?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서리날 굶주려.
지시를 내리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부르셨습니까? 네 생명을 바쳐라. 거미 왕국을 위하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지시를 내리십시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르셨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연구 완.
두 번째 달 수정도 우리 차지다.
뭐야, 뭐야, 뭐야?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연구 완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부르셨습니까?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드디어 세 번째 달 수정입니다. 세 달의 열쇠가 완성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말 조심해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위험하다고? 무슨 상관이야? 날 위협하는 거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뭐야, 뭐야, 뭐야? 위험하다고? 무슨 상관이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날 위협하는 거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알겠어. 전상력으로. 뭐야, 뭐야, 뭐야?
금광의 자원이 떨어졌.
뭐야, 뭐야, 뭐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관문이 열렸다. 실바나스만 처리하면 왕국 내부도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더러운 괴물들아, 대체 무슨 짓을 해야 물러날 테냐?
순찰대의 저 여자가 갈수록 거슬리는군.